큰 물고기가 누나의 실내 꾸고 삼켜버렸다.
왜 꿀꺽 삼켜버렸어요?
나쁘지 않다.
무슨 나쁜 짓을 했어요?
음, 하나님 말 안 들.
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
이거 봐요.
음, 음.
봐요. 아, 이거 봐. 봐. 이거 봐. 이거 봐라.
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
이거 봐. 이거 봐요.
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서 뭘 했어요?
모두 기도해도.
뭐라고 기도했을까요?
안 해. 하나님 나 잘못했어 이렇게.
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?
큰 물고기 하나님이 나온 힘을 빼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.
뱉어냈어요?
응.
그래가지고 요나는 어디로 갔어요?
몰라요.
어디야 거기가?
여기야. 여기 바로 여기야.
거기가 어디예요?
여기 우리가 갔던
우리가 갔던 데 아닌데요.
새 울었을 때 갔어.
거긴 니느웨.
니느웨.
니느웨 갔어요. 니느웨 가서 뭐 했어요?
샘이가
아니, 요나가.
샘이가
요나는 뭐 했어요?
바다에서?
아니, 니느웨에 가서.
나도 몰라.